내가 이제 청나라의 황제다.
황제 폐하, 부디를 진심으로 하대하옵니다.
근데 너는 누구인데 절을 하지 않는가?
나는 조선에서 온 사신 나덕헌이오. 내가 알기로 황제는 하나뿐인데 이미 황제는 명나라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 근데 어떻게 당신을 황제로 인정한단 말이오? 저런 방자한.
어서 황제 폐하께 축하의 절을 올리지 못할까?
당신은 나의 황제 폐하가 아니오. 그러니 나는 당신에게 절을 할 수 없소.
청나라의 10만 대군이 한양을 향해 오고 있다고 합니다. 빨리 피하셔야 합니다. 뭐라?
지난번처럼 강화도로 피난하시옵소서, 전하.
아니되옵니다. 이미 청나라에 길목이 잡혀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전하, 아이고 전하, 괜찮으십니까?
한나라의 임금이 이게 무슨 일이냐. 내 자신이 너무 불쌍하구나.
이를 어찌해야 할지.
어르신들은 니신지옵니다.
무엄하도다. 어디 임금 앞에서 그런.
아이고, 송구하옵니다. 전하, 저는 이 마을에 사는 서운남이라 하옵니다.
아니다. 한나라의 임금이 청나라한테 쫓기는 신세인 나를 어찌하겠느냐.
전하, 제게 업히십시오. 저는 남한산성에 삽니다. 제가 길을 잘 아니 임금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찌 한나라의 임금이 미안하고 고맙소. 아니다. 까먹었다.
둘의 의견을 듣겠소. 먼저 김상헌은 말하시오.
전하, 저는 명나라와 의리를 위해 항복하지 말고 싸워야 하옵니다.
잘 들었소. 이제 최명길은 말하시오.
저의 의견은 국가의 피해가 더 크지 않게 항복을 권유합니다. 저의 의견은 국가의 피해가 더 크지 않게 항복을 권유하옵니다.
둘의 의견 잘 들었소. 하지만 나는 항복을 권유하겠소. 조선을 위해 내가 희생하겠소.
삼백 구고두레는 황제에게만 올리는 절.